풀. 처음에는 앉아 있다가 네. 오, 되게 불편하겠다.
손을 그다음에 또 이 손으로 타고 넘어오고 그다음에 얼굴 한번 싹 나오고. 네가 한번 편한 대로 한번 동선 한번 잡아봐.
저거 라이트
아니, 나영이는 원래 좋으니까.
효성 씨 지금 무슨 씬인 거예요?
나영이 첫 등장하는 씬인데 이제 나영이가 오빠들을 보기 위해서 오빠들한테 애정 표현을 하려고 어필하다 실패하는 씬이에요.
원래 애정 표현 같은 게 많으시나요?
저요?
네.
저는 많이 하는 편이죠.
효성 씨.
사람들은 귀신의 애정 표현을 좀 무섭게 느끼니까.
자, 레디. 롤. 롤링.
귀신 보는 형사 처용2.